신랑은 신부를 처음 봤을 때 정말 나의 이상형의 여자가 나타나서 속으로 만세를 불렀다고 합니다. 반면 신부는 신랑을 보자마자 아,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이다. 너랑 사귈 일은 없겠다라는 생각을 <laughs> 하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신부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신랑이 신부에게 그날 애프터 신청을 했는데 신부가 신랑이 물어보는 족족 아, 그날 약속이 있습니다. 그날 약속이 생길 것 같습니다. 요즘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. 라면서 다 거절을 하셨다고 합니다. 이에 신랑이 오기가 생겨서 시간이 된다는 날까지 집요하게 물어보아서 애프터 약속을 받아내셨다고 하셨는데요. 우리 신랑님께서는 식욕이 별로 평소에 없으시다 하셨는데 신랑 대비해서 먹는 걸 정말 좋아하는 신부가 특히나 고기를 먹으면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, 정말 이 여자에게 평생 고기를 사주고 싶다는 <laughs> 생각이 들어서 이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다는 말씀 해주셨는데요. 그동안 나누었던 수많은 인사들 중 가장 기억에 남을 그리고 진실된 마음을 담은 인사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랑 신부 맞절해주세요.